자, 그러면은 요 다음에서는 팝업창을 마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전에 요 만든 팝업창, 저희가 여기서 사실 이 input 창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조금만 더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해볼 거냐면 아이콘을 가져와서 요 사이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고요. person이라고 검색해서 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콘 컬러는 dark gray 백으로 변경을 하고 background style 배경색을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Flat color로 바꾸신 다음에 컬러를 저희가 음, gray blue로 바꿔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width, height를 사십사, 사십사 설정하고 패딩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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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한 십 정도가 좋을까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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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콘이랑 이 input 창이랑 같이 붙잡고 row container로 감싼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이름을 저희가 이메일 주소라고 하도록 할게요. 로그인. 그 다음에 이 input 창의 앞전에 appearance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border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Border를 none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룹에다가 이 그룹, 그룹 로그인 이메일 주소에서 roundness를 사로 설정하고 여기다가 border를 외곽선을 solid로 바꾼 다음에 음, gray 사십 정도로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면요. 자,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근데 이 외곽선이 너무 좀 진한 것 같아서 dark gray 이십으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네, 조금 더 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크기가 좀 더 작고 띄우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텍스트 크기를 제가 십사로 설정하고 그다음에 그룹 이 번을 레이아웃 눌러서 갭을 사 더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룹 일 번, 그룹 이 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룹 일 번과 이 번이랑 너무 붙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팝업 창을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팝업 창에 갭이 설정이 안 되는데 갭을 이십사 정도로 설정하시면 떨어지시겠죠. 요 그룹 일 번과 그룹 이 번 간의 갭 차이가 보시면 이십사 정도로 설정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그룹 이를 복사해서 컨트롤 C가 누르면 복사가 되거든요. 혹은 여기서 마우스 클릭 눌러서 카피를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팝창 한번 누른 다음에 paste를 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그룹 삼 번으로 바꾸고 아이디라고 하는 텍스트를 저희가 패스워드라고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어, 락을 한번 검색해 볼까요? 락. 이렇게 보도록 하고, 아, 여기 조금 아이콘이 다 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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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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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네, 더 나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input 창에 이름을 로그인 이메일 주소가 아니고 비밀번호라고 바꾸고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은 패스워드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데이터의 포맷을 패스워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로그인 창을 이제 열었을 때 회원가입 창으로 또 바꿀 수가 있어야 되겠죠? 텍스트 하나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넣어 보시고요. 이 텍스트는 그냥 음, 뭐라고 쓸 거냐면 신규 회원이신가요? 라고 쓰고 회원 가입하기 라고 쓰고요. Rich Text Editor를 눌러서 여기를 이렇게 블럭 지정을 하고 컬러 팔레트에서 빨간색으로 우선 바꾼 다음에 이 컬러가 그럼 빨, 이 빨간색이 되겠죠. 근데 이 컬러를 우리 브랜드 컬러, 브랜드 컬러의 저희 hex code가 어떻게 되냐면 style variable을 눌러보면은 에프에프 삼구오 씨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중간에 있는 에프에프 공공공을 에프에프 삼구오 씨 이렇게 바꾸시게 되면은 우리 지금 보시면은 우리 브랜드 컬러로 바뀌게 되었죠. 다음에 레이아웃 눌러서 가운데 정렬로 바꾼 다음에 previous 한번 두 번 누르시면은 요 위로 올라가시게 될 겁니다. 자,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여기다가 음, 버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버튼도 지금 버튼을 바로 넣으면은 이 폰트 크기랑 굵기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기본 설정 값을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Element Style에 들어가서 버튼, 버튼 저희가 이렇게 열어서 지금 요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Field Right Primary 우리가 여기 보면은 오백으로 바꾸고 다음에 십사 정도로 바꿔볼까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레이아웃 눌러서 얘도 fit with contents를 풀어주고 여기 라벨명을 보면은 로그인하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었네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보면 이제 여백이 귀 아래에 남잖아요. 그럼 팝업 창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레이아웃을 눌렀을 때 fit height contents를 체크를 하시면은 이렇게 설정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새로 고침을 해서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를 보도록 하면요. 자, 얘를 눌렀을 때 이렇게 변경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 텍스트가 조금 너무 큰 것 같아서 이 텍스트 크기를 조금만 줄여주도록 할게요. 십사 정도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하기 부분을 블록 지정을 해서 underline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underline 되었네요. 그러면은 새로 고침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X 버튼 누르면은 팝업 창을 닫는 거, 그 다음에 로그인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로그인을 시키는 거, 그 다음에 이 회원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회원가입하기 팝업 창으로 변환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볼 건데, 먼저 쉬운 거는 이걸 눌렀을 때 저희가 이제 workflow, 뭔가 기능적인 역할이 수행이 되려고 하면은 workflow를 설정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X 버튼 눌러서 Appearance 쪽에 들어와 보시면은 Add Workflow에 눌러봤을 때 여기에 우리가 앞전에는 element 액션 중에 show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 아래 보시면 hide라는 게 있습니다. hide를 눌러서 이 팝업의 로그인 창을 닫아버린다 라는 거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한번 잘 닫아지는지를 보면은 네, 이렇게 잘 닫아지시죠. 그 다음에 로그인하기, 예, 이것도 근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니까 색깔이 이렇게 변경이 되시잖아요. 어, 이거는 저희가 지금 당장 배울 것은 아니긴 한데 지금 이 팝업 창에 conditional이라고 하는 조건 설정에 뭔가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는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이 저희가 앞전에 Field Light Primary라고 하는 요 스타일로 설정되어 있는 버튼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스타일 설정을 제가 한번 잠깐 들어가 보면은 conditional이라고 하는 조건 중에 조건에 이런 것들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을 지워버리게 되면은 이 스타일로 적용되어 있는 모든 버튼에 다 삭제가 되게 되는데, 아직 저희가 이 conditional에 대해서 정확하게 배우지 않았으니 지금은 이 팝업 창 안에 있는 버튼에서만 그 스타일을 걷어내기 위해서는 detach style, 스타일을 떼어버린다는 거 있죠? Detach style을 하시고 conditional 쪽으로 돌아와서 여기 delete, delete 이렇게 두 가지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delete, delete 누르시면은 아까 같은 조금 약간 어색한 애니메이션 효과가 없어지실 거예요. 다음에 이제 로그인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로그인하기 버튼 누르면은 workflow를 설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add workflow를 설정하셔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account라는 부분 쪽에 log the user in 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log the user in 눌러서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 근데 이메일 주소랑 패스워드는 실제 유저가 여기다가 입력한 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input 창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을 가지고 로그인을 시킬 거니까 이 이메일 쪽에 우리가 input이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input 창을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input 로그인 이메일 주소, input 로그인 비밀번호가 나오죠. Input 로그인 이메일 주소에 들어가 있는 값이라고 하면은 저희 value가 값이죠. 그래서 value라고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도 패스워드도 input 검색하셔서 input 로그인 비밀번호의 value. 그다음에 stay logged in은 이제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겠다라는 거고 remember the email은 우리 왜 어, 여러분들의 device 뭐 사용하시는 컴퓨터나 핸드폰에 다 이 브라우저마다 쿠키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쿠키 값에 이 이메일 주소를 저장시켜 놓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시 로그인할 때 그 input 창에 로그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었던 이메일 주소가 그대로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통 이렇게 yes로 해놓는 게 조금 더 사용자 입장에서는 더 좋기 때문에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참고로 저처럼 이렇게 뭔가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 이 workflow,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십 퍼센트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작아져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은 늘어나시고 혹은 마우스 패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확대 축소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되셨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로그인을 저희가 이제 했잖아요. Log the user in 했는데 로그인만 하면 안 되겠죠. 로그인하고 나서 팝업 창을 닫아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hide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사용을 해서 hide popup login, 그래서 팝업 창을 닫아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다가 사람들이 입력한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입력한 값을 없애줘야만 하겠죠. 없애줘야만 하겠죠. 그러면은 입력한 값을 없애려면은 그 다음에 reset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reset relevant input, 연관된 input 창을 리셋 시킨다라는 건데요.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금 당장은 어, 요 workflow를 이제 구현하는 것을 미리 보기 통해서 해보면 좋은데 아직 저희가 회원가입한 아이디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 workflow가 어떻게 음, 흘러가는지를 지금 당장은 testing 해볼 수가 없어서 요거는 조금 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왜냐면 회원가입을 먼저 하고 나서 아이디가 하나라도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지금 요 테스트를 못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하기 창을 만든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디자인으로 넘어오셔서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 팝업 로그인 창 안에서 회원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회원가입하기 창으로 바꿔야만 하는데 이제 여기서 약간의 좀 어려운 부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이 회원가입하기 버튼 누르고 나서 어, 회원가입하기 팝업 창으로 변경되는 그런 화면 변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